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곰스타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제 시즌도 거의 이제 끝났잖아요. 끝나 뭐 완벽히 끝난 건 아니지만 낚시라는 게. 근데 이제 시즌도 끝났고 해서 구명조끼가 지금 굉장히 더러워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굉장히 더럽습니다. 구명조끼가 이 곰스타 티비도 보이죠? 굉장히 더러워서 오늘 요거를 좀 세척을 좀 할까 해요. 그래서 세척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곰탱이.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뜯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거 혹시나 이게 뜯다가 당기면, 당기면 안 됩니다. 절대. 당기면 아시죠? 어떻게 되는지. 네, 이게 부풀어 오를 겁니다. 그래서 이 실린더랑, 요게 실린더고요. 가스가 들어있는 실린더고, 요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이제 센서입니다. 센서고, 요 센서를 실린더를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빠져요. 자, 이렇게 실린더가 이렇게, 이렇게 빠지죠. 실린더가 빠지고, 자, 얘도 똑같이 음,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빠집니다. 요 두 개를 이렇게 제거를 하시고요. 제거를 하시고 얘를 이제 세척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탄산수소인가요? 이제 그거를 물에 이제 미온수에 이제 풀어가지고, 네, 이따가 담궈 보도록 할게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렇게 욕조에 물을 받았고요. 네, 욕조에 물을 약간 미지근한 물로 이제 담았습니다. 이제 과탄산 수소를, 네, 한번, 과탄산 소다인가요? 네, 이제 과탄산 소다를 뿌리고 이제 잘 저었습니다. 이제 저어주고 이제 구명조끼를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명조끼를 이렇게 담궈 보도록 할게요. 이게 만약에 아까 이제 그 우리 센서와 실린더를, 특히 센서죠. 센서를 제거하지 않았으면 큰일이 나겠죠. 아주 그냥 난리가 날 겁니다. 그러면 또 가스를 새로 교체해야 되는 비용이 손실 이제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담그고 십오 분 정도 있다가, 네, 한번 다시 올게요. 네, 한 십오 분 정도 지났고요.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쭉 올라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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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갑오징어 할 때 그 신었던 <laughs> 운동화, 이 제주도 갑오징어 갔을 때 먹물이 신발에 많이 튀었어요. 그래서 운동화도 같이 담가놨습니다. 근데 운동화는 지금 벌써 깨끗해진 것 같아요. 한 십오 분 정도 더 한번 이제 뒤집었고요. 십오 분 정도 더 한번, 네, 지켜보고 이따가 헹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뒤집어서 십오 분 담그고요. 신발은, 어, 보여드릴게요. 신발은 잠시만요. 완전히 완전히 시커맸었거든요. 이거 완전히 깨끗해졌고요. 이제 요거를 지금 이제 더러웠던 부분을 이제 솔로 이따가 이제 살짝 문지르고, 어, 지금 혼자 카메라를 찍고 해서 고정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솔로 한번 문지르고 다시 한번 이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담근 거를 좀 주물러 줄게요. 와, 이거, 시, 이거 나온 거 보이시죠? 시커먼 거. 아까 이제 신발도 물론 이제 빨아서 아까 이제 시커맸던 부분인데, 어, 보시면 여기 되게 깨끗해져 있어요. 완전 깨끗하지, 경원아. 그치? 엄청 깨끗해져 있고, 이제 물을 좀 빼고 이제 헹군 다음에 마지막 이제 결과를 영상으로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이제 다 헹군 겁니다. 헹구고, 아, 여기가 아까 되게 시커맸었잖아요. 지금 완전히 깔끔하게. 저희 좀 화장실이 좀 조명이 어두워서 그런데 이런 데 보시면 완전히 이제 새 것처럼 됐어요. 와, 좋네요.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다음 시즌 또 이제 준비를 해야겠죠. 어, 뭐 어쨌든 뭐 구명조끼가 제가 한 이제 세 개 정도 있는데, 요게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주머니도 포켓도 많고, 그래서 이제 요 폰토스 사 거를 좀 많이 쓰긴 했는데, 그래서 가장 더러워요. 더러워서 아, 오늘 네, 이렇게 세척을 깔끔하게 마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네, 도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또 입으면 새로운 마음으로 또 낚시하는 거죠. 자, 이상 네, 구명조끼 세척 방법에 대해서 네, 안내해드렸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건킹.